어, 이번 시간에는 일간별로 어, 가지게 되는 신살들이 어떤 것이 있는 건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 갑목, 천간에서 제일 첫 번째 글자인 갑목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 갑목이라는 글자가 가지게 되는 신살이 어, 수십 개가 되겠습니다. 수십 개가 되는데, 어, 여기에서는 지금 제가 거의 뭐 많이 거론되는 거 한 열한 개 정도를 어, 생각나는 대로 정리를 해서 이렇게 한번 적어봤고요. 이 외에도 추가로 수십 개가 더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간, 어, 갑목이 일간일 때 그 일간이 가지게 되는 신살이 어떤 종류의 것들이 있는가 하는 것을 어, 이야기할 때 어, 여기 있는 열한 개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외에도 수십 개가 더 추가적으로 있을 수 있는데, 어, 현재 화면에는 어, 이 공간의 문제로 인해서 다 나열하지 못했다는 점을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을 우선적으로 한번 논해보고, 어, 그 후에 나머지 신살들 추가로 그것이 뭐 열 개가 될지 스무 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추가로 더 나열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신살이라는 것은 한 삼백 개를 약간 웃도는 정도, 사람에 따라 이거 이제 신살의 개수를 어, 따질 때 개수가 서로 달라질 수 있는, 대체로 뭐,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삼백삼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보다 더 많다고 어, 주장할 수도 있고, 그보다 좀 더 줄여서 어, 주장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어, 신살들을 다 일일이 어, 사주를 감명할 때 참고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러한 신살들 중에는 서로가 모순되는 것들과 또 중첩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것들을 다 나열해서 고려하다가 보면은 실질적으로 핵심인 어, 사주에서의 그 격국에 따른 어, 길흉성패를 알아볼 수가 없는 상황이 빠지기 때문에 어, 너무 많은 신살에 심취해서 사주를 보게 되면은 엉뚱한 곳으로 어, 사주 감명이 흘러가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신살은 어, 중요한 신살 한 이십, 삼십 개, 어, 그 정도를 중심으로 해서만 어, 참고하는 식으로 해서 살펴보고, 어찌됐든 어, 사주를 감명할 때는 어, 격국의 성패를 판단하는 것이 가장 최우선시 돼야 되고, 또 가장 최후의 판단 근거도 격국의 성패가 돼야 되지, 신살에 몰두해서 사주를 감명하게 되면은 핵심적인 사항들 어, 또는 길흉성패 자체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나 여기서 어, 제시된 열한 개 지금 신살을 제가 제시했는데, 이 외에도 물론 수십 개가 더 있죠. 더 있지만은 어, 중요 신살을 중심으로 어느 정도 파악을 해보는 것, 그런 것들은 필요하다는 거죠. 아무리 격국의 성패가 중요하다 할지라도 어, 이 신살을 또 전혀 무시하고는 사주를 감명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신살은 어, 직업이라든가 또는 어, 결혼 생활이라든가 어, 결혼 생활, 어, 그 외에 뭐 성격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그 사람의 성격, 타고난 본성이 있죠. 이런 부분에서는 어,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주를 감명할 때 물론 항상 격국의 성패를 중심으로 우선적으로 해야 되지만 아, 이런 것들이 없으면 사주 감명이 너무나 단조롭고 어, 몸이 건조해지는 건조한 형태가 되기 때문에 어, 이 활인업을 하는 상태에서 본다면 활인업이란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반드시 신살도 사주 감명할 때 일정한 부분은 항상 참조를 해야 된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그렇다면 갑목의 일간이라는 것은 어떤 신살을 가지게 되느냐. 여기에 있는 이것들을 다 가지게 됩니다. 다 가지게 되지만 또 그 외에 추가로 또 수십 개가 더 있다 그래서요. 그런데 오늘 제가 논하고자 하는 것은 이 갑목이 간지를 구성했을 때를 기준으로 해서 살펴보는 것으로 우선적으로 고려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천간에 갑목이라는 일간이 있을 때 이 갑목이라는 글자가 어, 지지를 만나서 조합을 해서 간지를 이룰 수 있는 것은 어, 이 갑목은 양간이기 때문에 자, 인, 어, 진, 오, 신, 술이라는 어, 여섯 개의 양의 지지입니다. 이것은 양의 지지, 양의 지지를 어, 만나서 간지 육십갑자를 이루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자, 인, 진, 오, 신, 술이라는 여섯 개. 그러니까 모든 양간은 이 자인진 지지에 있는 십이 지지 중에서 자인진, 오신술의 글자와 만나서만이 어, 간지, 육십갑자의 간지를 이룰 수가 있는 것이고, 어, 축해유 미사묘라는 게 있습니다. 음의 지지로서. 이 음의 지지는 어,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갑목은 어, 갑목뿐만 아니라 모든 양간들, 양간들은 갑, 갑이 있고 양간이라면 갑이 있고 병이 있고 무가 있고 경이 있고 임이 있지 않습니까? 이래서 어, 갑병, 무, 경, 임, 어, 이것을 어, 오양간이라고 합니다. 다섯 개의 양간인데 이 다섯 개의 양간은 지지에서 자, 인, 진, 오, 신, 술, 어, 요 여섯 개의 그 지지, 요거 양의, 이거를 양의 지지, 양지라고 합니다. 양의 지지, 어, 요것을 만나서만이 간지 조합을 이룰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갑목도 자인진 오신술로서 이루어지고, 병화도 자인진 오신술을 만나서 육십갑자를 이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간들은 양의 지지를 만나서 간지를 구성할 수 있고, 만약에 이게 갑병무경임이 아니고, 어, 을정기신계라는 음간이라면 어떻게 될 거냐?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을정기신계는 음간이라고 하는데 이 음간들은 자인진 오신술과는 짝을 이룰 수가 없어요. 어, 이 음간들은 어떤 것과 짝을 이룰 수 있느냐 하면은 축, 해, 유, 미, 사, 묘. 아, 요것, 요것들을 이제 음의 지지라고 합니다. 음지, 음지라고 하고 음의 지지. 요것들과 조합을 이룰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볼 것 같으면은, 어, 예, 음간, 음간이라는 건 이제 을, 정, 기, 신, 계를 음, 음의 지지라고 하는데, 이 음의 지지와 함께 간지를 이룰 수 있는, 어, 조합이 될 수 있는 거는 축, 해, 유, 미, 사, 묘 요렇게 여섯 개의 음의 지지가 있습니다. 요것들과만 어, 간지 조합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기준에서 일단 어, 모든 천간의 각 글자는 뭐냐면 여섯 개의 지지와 조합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갑목이 이룰 수 있는 간지는 여섯 개의 어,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육갑 이렇게 표현합니다. 육갑. 육갑, 육갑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만약에 어, 을목이라면 어떻게 됐습니까? 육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어, 육을 이렇게 하고, 또 뭐 병화라면은 육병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섯 개만의 조합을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각 천간 글자는 지지를 만나서 여섯 개의 어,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갑목이 어, 십이 지지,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어, 위에 있는 거를 우리가 천간이라고 하고, 어, 밑에 있는 글자를 지지라고 하잖아요. 십이 지지. 그러니까 천간과 지지가, 십이 지지가 만나서 이룰 수 있는 것이 첫 번째 갑목이라는 글자는 이렇게 자인진 오신 수를 만나서 어, 육십갑자 중에서 천간의 갑으로 시작되는 글자는 조합은 이렇게 여섯 개밖에 없다는 것이죠. 을도 마찬가지고 병도 마찬가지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천간 글자는 지지에서 이렇게 여섯 개 이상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갑목을 예를 들면 이제 갑자, 갑인, 갑진, 갑오, 갑신, 갑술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그 외에 뭐 어, 갑이 있는데 갑축이라든가 또는 뭐 갑묘라든가 갑묘라든가 이런 거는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양간은 양의 지지와 조합을 이루게 되고, 음간, 천간의 음간이나 을정기신계라는 음간들은 음의 지지, 그러니까 축해유 미사묘를 만나서 육십갑자 간지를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각 천간 글자는 결국 뭡니까? 여섯 개의 어, 지지, 지지 여섯 개를 만나서 여섯 개의 간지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게 본다면 먼저 갑목이 이룰 수 있는, 갑목이 십이 지지를 만나서 어, 구성할 수 있는 간지는 이렇게 여섯 개가 된다고 그랬고, 이 중에서 어, 우리가 오늘 할 수 있는 게 이제 여기 제가 대표적으로 어, 도화살과 홍, 홍염살을 오늘 다룰 겁니다. 도화살과 홍염살이 갑목이 만나는 어, 신살 중에서 도화살과 홍염살이 있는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어떤 간지가 그런 것을 어, 구성하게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먼저 이 도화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것 같으면 도화라는 것이 뭐냐 이렇게 했을 때 도화는 어, 원래 이 도화에 대해서 이제 기록되어 있는 것이 고서, 옛날 아주 오래된 한나라 때 써진 중국의 한나라니까 어, 기원전 그러니까 에이디 한 일 세기 무렵이에요. 일 세기 무렵에 어, 기원 후 한 일 세기, 그러니까 지금으로 거의 이천 년 전에 이제 쓰여진 어, 회남자라는 책이 있어요. 회남자. 이건 이제 회남자라는 것은 어, 회남왕 유안이라는 사람이 쓴, 어, 그 사람이 이제 학자들을 모아서 쓴 책이에요. 거기에 도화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도화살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은, 어, 도화라는 것은, 어, 그, 원래는 이거 이제 우리가 도화를 다르게 말하면은 함지살이다, 아, 이런 말을 합니다. 함지살이나 도화살이 같은 뜻이죠, 사실은. 그래서 또는 뭐 연살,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연살, 아, 연살이라고도 표현하고 도화살이라고도 하고 함지살이라고도 하고, 어, 여러 가지 표현을 할 수 있는데 대체적으로 도화살이 곧 함지살이다, 아, 이렇게 표현하면은 틀리지 않습니다. 같은 표현이에요. 그래서 함지살을 도화살이라고 하는데 왜 이런 말을 하게 됐느냐 하면은, 어, 원래 이 도화살이라는 것은 이제 태양신에 관련되는 얘기입니다. 태양신, 고대의 어, 태양신에 대한 이야기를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태양신이 어, 탕곡이라는 어, 동쪽에 있는, 동쪽에 있는 저, 어, 동쪽 바다 저 먼 곳에 탕곡이라는 계곡이 있는데 그 계곡에서 태양신이 처음에 어, 새벽이 되면 이렇게 떠오르는 거예요. 하늘로 떠오르는데 중간에 거대한 매우 높은 이렇게 어, 나무가 있어요. 나무. 이 나무가 부, 나무의 이름이 부상이에요. 부상. 어, 부상이라는 이 나무 꼭대기를 지나면서 이제 한낮 동안 태양신이 어, 어, 세상 만방을 비추는 거죠. 그래서 일을 열심히 하고, 어, 저녁이 되면은 이렇게 이제 저녁에 이렇게 해가 지지 않습니까? 서쪽 하늘로. 그래서 지고 난 다음에 태양신이 하루에 일과, 하루 일과를 이렇게 어, 만천하의 햇빛을 비추면서 일을 하고 난 후에 하루 일과를 어, 휴식하는 공간, 그 공간이 어, 서쪽에 있는 산 너머에 어, 함지라는 연못이 있습니다. 그 함지라는 연못에서 어, 선녀들을 모아놓고 선녀들과 함께 음주 가무를 즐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 노을이 질 무렵에 어, 그 무렵에 함지에서 연못가에서 어, 선녀들과 함께 목욕을 하면서 음주 가무를 즐기는 거. 어, 그 전설상에 있는 함지라는 건 연못의 이름입니다. 연못의 이름이니까 어, 전설적인 연못이죠. 실제 존재하는 연못이 아니고 그 연못가에서 음주 가무를 즐기면서 하루의 휴식을 푸는 곳이다. 이렇게 어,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도화살이 있게 되면 어떤 현상이 있게 되느냐. 그러니까 어, 도화살의 속성으로서 굉장히 이제 그 태양신이 선녀들과 함께 음주 가무를 하고 어, 사교를 하고 휴식을 취하는 곳이니까 이 도화살이 있는 사람은 특징이 매우 사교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사교적이고 다정다감하고 그렇습니다. 어, 사람들하고 정이 많고 그렇죠. 사교적이고 다정다감하고 또 미모가 있습니다. 여자 같으면은 미모가 있고 기타 이제 주색, 어, 태양신이 어, 휴식을 취하는 것이니까 주색이라든가 뭐 음란하다든가 또는 색정의 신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색정의 신, 이런 것들이 다 도화에 어, 속하고 그 외에 이제 뭐 포괄적으로 얘기한다면 풍류를 즐긴다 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고, 또 도화살이 있, 있거나 운에서 도화살이 들어올 때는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면은 뭐 주거의 이동이 일어난다든가 주거 이동이 일어난다든가 뭐 가택을 수리한다든가 하는 이런 일도 생깁니다. 맨날 어, 도화살에는 음주 가무, 어, 뭐 주색 이런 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어, 주거의 이동도 할 수 있고 가택을 수리하거나 또는 치장하거나 꾸미거나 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이러한 도화살이 갑목이 일간일 때는 어, 어떤 현상, 어, 어떤 간지가 그런 어, 도화살을 가지게 되느냐 하는 것을 살펴봤을 때 갑목을 천간에 둘 수 있는 어, 간지는 이렇게 육십 갑자 중에서 여섯 개뿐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이렇게 갑자, 그 다음에 갑오, 그러니까 지지에 자오, 묘, 유를 가지고 있으면은, 지지에 어, 자오, 묘, 유를 가지면은 이거를 우리가 도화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자도 있고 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 두 개를 일반적으로 도화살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는 하는데, 엄밀하게 말을 했을 때는 이제 갑오일주는 도화살이 아니고, 어, 이것은 이제 갑오일주는 도화라기보다는 이렇게 홍염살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갑자만이 도화살이 됩니다. 그러니까 도화 이 함지살은 어, 이 천간 이 글자에 어, 욕지죠, 욕지. 십이운성으로 따져서 욕지에 해당되는 어, 자리가 그것이 도화살에 해당돼요. 그래서 특히 양간은 욕지에 해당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음간은 병지에 해당되는 곳이 이제 도화가 될 수 있죠. 근데 양간은 욕지이기 때문에 갑목이 있을 때 이 자수, 자수가 갑목은 삼합으로 해, 해묘미, 해묘미에서 삼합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해수가 생지니까 해수 다음에 자수가 있으니까 갑자일주는 이 자체로 어, 도화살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어, 도화살이 되는 중에서도 욕지에 해당되는 겁니다. 욕지, 욕지에 해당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도화적인 성향이 매우 강하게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를 욕지에 해당되는, 양간이 욕지에 해당되는 어, 도화를 가지고 있게 됐을 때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하면 어, 나체 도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도화적인 성향이 매우 강렬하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도화적인 성향이 강하다는 건 뭘 의미하느냐? 어, 굉장히 사교적이고 다정다감하고 미모가 있고 주색과 어, 색정을 즐기고 풍류를 즐기고 그런 현상이 강하게 드러나는 그런 어, 간지다. 그러니까 그렇게 볼 수가 있다는. 그래서 갑자일주는 대체적으로 굉장히 미모도 있고 또 다정다감하고 사교적이고 또 주색도 즐기고 풍류를 즐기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이것이 이제 도화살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어, 갑목을 천간에 둔 글자 중에서 어, 육십갑자 중에서 어, 갑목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 갑자일주가 오리지널 도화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고, 갑오도 자오묘 중에 오화가 있기 때문에 갑오라는 간지도 어, 도화라고 일반적으로 어, 넓은 의미에서는 도화라고 간주하지만은 어, 갑자일주만큼 강렬한 도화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특히 어, 갑오일주는 도화도 되지만은 어, 홍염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홍염살이 해당되는 이쪽에 어, 여기에 있는데, 홍염살은 어떻게 되냐면 갑목은 어, 지지 어딘가에 있는 오화를 보게 되면 홍염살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지가 네 개 사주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있다 그러면 이게 이제 홍염이고, 뭐 시지에 오가 있으면 홍염이 되는데, 간지 자체로 홍염살이 되는 것은 갑오일주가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홍염살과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도화살과 홍염살이 매우 비슷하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이것들의 차이가 뭐냐 이렇게 했을 때 어, 도화살은, 도화살이나 홍염살은 매우 비슷합니다. 매우 비슷한데 그 차이가 둘 다 굉장히 사교적이고 또 미모도 있고 어, 어, 매력이 넘치는 사람이고 또 주색이나 이런 것도 즐기고 하는데, 어, 도화살은 주로 뭐냐면 굉장히 적극적인 도화입니다. 그러니까 어, 굉장히 능동적으로 활동하는 그런 도화가 될 수 있고, 홍염살은 다소 수동적인 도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도화살은 우리가 나비나 벌이라고 표현을 한다면은 어, 홍염살은 어, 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소 수동적입니다. 수동적이면서도 굉장히 어, 성적 어필을 많이 할 수 있고, 어, 또 어, 이성으로부터 많은 러브콜을 받, 받거나 하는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도화살은 내가 직접 찾아다니는 어, 그런 어, 나를 어필하는, 내가 스스로 나를 어필하는 건데, 홍염살은 수동적으로 있으면서 어, 가만히 있으면서도 성적인 매력, 어, 또는 어, 러브콜 이런 것들을 어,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어, 매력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외에 이제 도화살과 홍염살의 또 다른 특징이 뭐냐면 이 홍염살이 있는 사람은 어, 연애를 하거나 사랑을 할 때도 굉장히 순정파의 기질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순정파고 어떤 사람이나 이성을 좋아하게 되면 지고지순한 사랑을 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일편단심으로 어, 사랑에 빠져드는 그런 어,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봅니다. 둘 다 굉장히 어, 뭐 도화살이 다정다감하다면 홍염살은 다정하고 다욕한 그런 사람이죠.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홍염살이 좀 더 음란한 형태로 드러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구분하는 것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어, 도화살이나 홍염살이 매우 비슷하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고요. 굳이 차이를 말한다면 하나는 적극적인 도화, 적극적인 어, 이성에 대한 어필, 어, 또는 자기 어필, 어, 어, 자기 광고 이런 걸 하는 사람이고, 홍염살은 다소 다소곳하게 어, 수동적으로 있으면서 그렇게 있으면서도 사람을 끌어들이는 어떤 매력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다소 수동적인 도화다, 이렇게 보면 되죠. 이거는 적극적인 도화살은 적극적인 도화고 홍염살은 수동적인 도화다, 이렇게 이해해도 뭐 큰 차이는 없겠습니다. 어찌든 뭐 이게 또 어렵다면은 도화살은 나비나 벌처럼 자기가 찾아다닌다면은 홍염살은 꽃이다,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보면은 어, 보통 이제 어, 사주 안에서 도화살과 홍염살이 어, 함께 있는 경우에는 어, 대체로 여자분들이라면은 매우 어, 미모가 있고 어, 성적 어필하는 그런 능력 또는 러브콜도 많이 받고 또 굉장히 정도 많고 어, 사교적이고 다정다감한 어, 그런 현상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뭐 이외에도 도화살과 홍염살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매우 어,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다 얘기할 수가 없고요. 아, 이 정도로 얘기를 어, 제 말씀드리는 걸로 어, 갑목일간이 만나게 되는 도화살과 홍염살이 어떤 특징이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음욕살이나 현침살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 외에도 여기에서 기술하지 못한 공간 문제로 제가 다 적지를 못했는데 어, 나오는 많은 신살들을 어, 각각의 이 갑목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갑목일간이 가지게 되는 신살들이 어떻게 되느냐, 또 을목일간이 가지게 되는 신살들이 어떻게 되느냐, 어, 병화가 가지게 되는 신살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그 천간의 일간별로 가지게 되는 신살의 특징과 어떤 간지가 그러한 신살을 가지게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차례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